부산 강서구 티플렉스 인근 제조공장 소개합니다. 제조공장 대지면적 304평, 건축면적 평입니다. 대지면적 기준 평당 매매가는 700만원입니다. 건축물은 5년이 지난 상태라 안과 밖으로 깨끗함을 자랑합니다. 남쪽과 동쪽의 제조공장 입구가 두 사업장의 입주도 불편함이 없습니다. 제조공장의 넓은 마당은 앞으로의 쓰임새가 기대됩니다. 티플렉스 인근 제조공장은 층고가 9m이며 호이스트는 없지만 장치할 수 있는 준비는 되어 있습니다. 부산 강서구 대저2동 티플렉스 인근 제조공장 소개합니다. 넓은 마당과 맑고 밝은 제조공장은 최고입니다. 제조공장 매매가는 평당 700만원이며 전체 가격은 21억 2,800만원입니다. 내부 사무실 15평이 있으며 탕비실이 별도로 있습니다. 제조공장 내 대형 차량의 진출입이 가능하며 제조공장, 물류창고 어느 하나 선택해도 자유롭습니다. 여기 제조공장의 업무 인원들은 탁 트인 공간에서의 작업에 늘 건강 걱정은 접어두고 있습니다.